뭐 하려고?
이 BHC 치킨에서 올해 첫 신메뉴로 킹 시리즈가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.
킹 시리즈?
이 마초킹, 골드킹, 레드킹, 파이어킹 있잖여.
아, 됐고! 그렇군. 그래서 그게 뭔데?
이 콰삭킹 이 21,000원.
얼마야? 치킨 특징은 뭐야?
이 감자랑 옥수수 쌀로 만든 크리스피 크럼 밀가루에다가 BHC 튀김기술로다가 차별화된 바삭함이 있는 치킨이래야.
그냥 바삭한 치킨이네.
에이, 그냥 후라이드랑 뭐가 달라도 다르겠지.
기본 후라이드는 시켰어?
이 요건 내가 2만원 주고 딱 시켰지.
아, 됐고! Good job.
숭악한 놈.
이제 먹어봐.
그래요. 이 그냥 후라이드랑 좀 다르긴 다르네. 아우, 생긴 건 이뻐요. 진짜 바삭할라나?
맛은 어때?
겉에 튀김이 화삭은 아니고 바삭바삭 씹히면서 염지가 잘 돼갖고 매콤함이 있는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.
매콤함은 있어?
이 기본적으로 매콤함이 있는 염지요. 매콤함이 있어.
느끼하지 않아?
아니 뭐 후라이드니까 이것만 계속 먹으면 좀 느끼하겠지. 근데 소스도 찍어 먹고 콜라도 마시고 그래야지.
진짜 차별화된 바삭함이야?
이 튀김옷이 두께감이 살짝 있긴 한데 그만큼 바삭해가지고 식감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좋아하겠다.
같이 준 소스 찍어 먹으면 어때?
이 소스 sweet 하바네로 소스 주네요. 이 소스 매콤새콤 달콤해가지고 이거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?
그냥 후라이드랑 비교하면.
이 후라이드 이게 덜 바삭한가 이건? 그냥 후라이드는 바삭바삭하게 씹히고 콰삭킹은 바삭바삭하게 씹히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그냥 후라이드가 2만원이고 콰삭킹이 21,000원이거든? 1,000원 차이면 콰삭킹 먹어도 되겠는디?